안녕하세요, 아마루입니다. 잊혀질만 하면 나타나는 영상 올린 지 거의 한 달 만인 것 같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올렸던 영상이 아마 그 카루이자와라는 동네를 놀러 갔을 때였는데, 그때가 이제 절정이었어요.
카루이자와에 왔는데요. 지금 앞에 보시는 게
절정. 그 투잡을 계속 해가지고 맞이했던 그 골든위크 황금 연휴 때 카루이자와를 다녀왔습니다. 그 카루이자와를 가기 전에 이미 긴급사태가 터져 있어가지고 3차 긴급사태가 이 4월 말쯤에 터졌습니다. 제 기억 속에 그래요. 4월 20 며칠?
아, 그 도쿄를 벗어난 사람들이 여기 다 있는 것 같네요. 우리 아이스크림 좀 먹고 가죠. 아이스크림.
그래가지고 그거가 터져가지고 투잡은 사실 물 건너갔었습니다. 밤에 영업하는 가게 뭐 하지 마세요. 뭐 8시에 문 닫으세요. 술 판매 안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니까 뭐 이자카야는 뭐 죽으라는 얘기였지. 뭐 제가 일하던 저녁에 일하던 거기도 뭐 피할 수가 없었고, 그래서 이제 다시 치킨집을 전념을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뭐랄까 그 월급을 받았을 때는 평소에 벌던 거에 약 2배를 벌어버리니까 야, 이거는 좀 써야겠다, 좀 써야겠다 싶어가지고 저 뒤에 보시면 뒤에 저 녀석이랑 좀 오랜 기간 놓은 것 같아요. 저 VR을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한두 개 하다 보니까 미친 듯이 빠져드는 거죠 이제. 와, 이런 세상이 있어? VR은 진짜 아깝지 않은 소비였고, 지금은 저걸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그냥 낚시를 해요. 예를 들면 이제 아침에 나가가지고 밤에 들어옵니다. 밤에 들어와가지고 낚시를 해요. 낚시를 하다가 낚시가 <laughs> 되게 재미없을 것 같잖아요. 아, 근데 이걸 하다 보면은 더 큰 걸 잡고 싶은 욕구가 막 생겨. 아무래도 낚시 게임이다 보니까 살살 돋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낚시를 하다 보면은 어느새 12시가 넘어 있습니다. 빨리 안 자면 내일 존나 피곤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바로 잠에 들곤 하죠. 그리고 뭐 아침에 다시 출근하고, 이 사장님이 또 다른 가게를 또 다른 데다 하신대요. 그거 하시는 거를 또 저한테 뭔가 이 일을 나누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알겠다. 일단 제가 한번 거들어 보겠습니다. 한번 사장님의 힘이 한번 돼보겠습니다. 해가지고 뭐 공사부터 해가지고 인테리어 뭐 이런 것까지 다 지금 아마 거의 다 끝나갈 거예요. 그래서 6월 중순 내지 이번 달 말 정도에 아마 그쪽은 오픈을 하지 않을까. 동네가 좀 멀어요. 여기를 벗어났습니다. 사이타마라는 지역에 있는데, 제가 사는 이 집에서 전철 타고 가면은 한 1시간, 전철 시간만 1시간 정도? 또 전철도 갈아타야 돼요. 심지어 이 선이 바뀌다 보니까 이 예를 들면 이제 이 도쿄가 서울 지하철 2호선이면 인천 지하철로 갈아타야 되는 그런 수준이 돼버리는 지역이라서, 하여튼 가가지고 뭐 청소도 돕고 인테리어도 하고 간판도 하고 뭐 사무실도 이렇게 꾸며놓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정신없는 한 달이었어요. 왜냐면 이 치킨집도 같이 병행해서 하니까 아주 돌아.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내가 이사를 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제가 이 집에 지금 이 이상한 벽지 <laughs> 붙어있는 요 집에 6년째 살고 있습니다. 이제 딱 오래 지나면은 또 재갱신을 해야 돼요. 재갱신한다고 제가 유튜브로 작년인가 아마 찍었을 텐데 그 재갱신할 때 돈이 좀 상당히 깨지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사를 할 때 그 재갱신에 맞물리게, 왜냐면 갱신이 이제 기간이 2년이니까 이거를 뭐 다 채워가지고 뭐 나가시는 분도 계시고, 되도록 이거에 맞춰서 손해 안 보게 이사를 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거에 맞춰서. 그러다 보니까 저도 여기서 좀 떨어져도 되지 않나. 갑자기 이제 머릿속에 그게 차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거의 중간 보고 형식으로 제가 늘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라는 식의 뭔가 보고 차원에서 나 살아있다, 이런 차원에서. 저는 유튜브 접을 생각이 없거든요. 유튜브는 정말 하고 싶어요. 제가 진짜 유튜브를 전념해서 해보고 싶기도 한데 정말 머릿속에 생각만 엄청나게 갖고 있습니다. 제가 매번 자전거 라이딩 영상을 찍어가지고 영상을 업로드 하겠다 말만 막 이렇게 맨날 하는데, 이거에 대한 변명을 제가 좀 하자면은 출근을 하고 출근길에도 아 이거 찍었으면 좋았을 걸 뭐 이런 마음이 막 생깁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하다 보면 닭을 튀기다 보면은 이제 닭 튀기는 게 이제 10분 정도 기본적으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아 오늘 갈 때는 이런 거에 대한 썰을 풀면 되겠는데 해가지고 이제 시간이 점차 지나잖아요. 퇴근 시간대 되면은 그딴 거 필요 없어. 그냥 집에 가고 싶다. 지금 이 찝찝한 이 상황에서 더군다나 날씨도 더워가지고 땀도 막 쩔어가지고 와 이 카메라를 들고 이 자전거를 이렇게 타고 간다? 이 욕구가 안 생기는 거죠. 이제 너무 쩔어버려가지고 한번 시도는 했었습니다. 시도는 했는데 이렇게 하다가 이 얘기를 하려다가도 이 뭐랄까 이 텐션이 떨어져가지고 찍은 거를 제가 이제 편집하려고 봤어요. 내가 나를 보는 건데 이 보는 사람마저 기분이 막 축 처져. 그래서 이런 거는 안 맞지 않나. 내 신세 한탄 뭐 이런 얘기만 자전거 타고. 그리고 전혀 궁금해하실 분들이 안 계시던데 모니터를 나눔한다는 이 글을 한번 올렸었어요. 그랬는데 그 모니터를 나눔을 하려고 그 영상도 찍었습니다. 영상도 찍었는데 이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 모니터가 멀쩡한 제품이 아니에요. 하자가 좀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이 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어가지고 하자가 좀 있어서 이거를 이렇게 나눔을 하는 게 맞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마루의 나눔 시간입니다. 카메라는 어떻게 당길지 모르겠는데 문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여기 이 아래 하단 라인에 이게 잘 보이시나요? 이 하단 라인에 이런 선이 가 있습니다. <laughs> 검은 색깔로 선이 이렇게 나 있는 거 저는 지금 잘 봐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사실 티는 안 나잖아요. <laughs>
너무 억지인가? 하여튼 이렇게 TV는 잘 나온다. 이렇게 확인시켜드렸고요.
사실 저도 하자 있는 거를 그 중고로 산 거거든요. 그 40인치다 보니까 42인치였나? 42인치다 보니까 이제 하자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중고로 살만한 가치가 있었던 당시에 저한테는 그 유학생의 <laughs> 뭐라도 있으면 쓰는 그 유학생의 신분 때는 정말 그랬었는데, 이것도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이거를 나눔 받아서 달가워 할까 그런 의문이 자꾸 생기니까 이게 영상을 못 올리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혹시 이 영상에서 하자가 있는데도 이게 혹시 이게 그 모니터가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아마 안 계실 것 같은데, 제가 갖다 드리지는 못하고, 직접 받으러 오셔야 되지만은, 그게 안 되면 이제 이사가는 집을 아마 이거보다는 넓은 데로 가려고요. 아마 방이 2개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나. 그런 데로 가가지고 그 한쪽 방에다가 쫙 이렇게 놓던가 해야지 뭐. 데코로 써야지, 데코. TV도 안 보는데 뭐. 자, 어쨌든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나!
Break it so hard. Break it so hard. I don't need any hero to save me. I don't know why the kids always crying. I've been thinking about how the captain's part we left in a wasted place.